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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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그래 이게 낫다. 뭐야, 어디 우리 팀 티어 색깔 이상한데? 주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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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주방 주방. 예, 감사합니다.
위메 짤. 모이라 필.
깨비.
모이라 필. 아, 뽕 나한테 주는데? 나 누웠어, 나 누웠어. 나 누웠어. 나 다 누웠어, 다 누웠어. 나이스. 와. 자라 필인데? 까비, 까비. 우리 안 함? 모이라부터, 모이라부터. 모이라 필, 모이라 짤. 나이스, 라인 짤. 위도 빠짐, 위도 빠짐.
레인 차이로 이긴다. 레인 차이.
위도 짤. 나이스, 레인 짤. 우리 하나 봐줘, 우리 하나 봐줘. 이거 트레 또 돈다. 엘리베이터. 아, 진짜 라인 두 방 찍는데? 딱 라인?
어이 어이. 화염강타라 날리면은 눕는다고?
뭐 없나? 없나 보다. 정면 한 번. 2층에 트레, 힐 한 번. 라인 1배. 와. 아니, 주루 너무 달달한데, 주루?
아, 이건 선 넘었지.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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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근데 위도 왜 이렇게 잘해 저기?
힐 한 번만. 맥크리.
뽕 안 줘도 되는데?
아, 뽕 안 줘, 뽕 좀 아끼지. 힐 한 번만, 방어도 하나만, 제발. 맥크리 방어도 하나만. 깜짝이야, 나. 나이스, 위도. 점프 쪽에 트레. 트레 살아.
아, 선 넘네 진짜.
할만한 것 같아. 야, 자라 필, 자라 필. 오, 나이스.
괜히 눈치 보지 말고 열심히 하다 보면 이겨요. 네?
확인.
저 호그라인.
확인하고.
아, 이거 랭커 분이 그 라인 하셨네. 라인 개피.
위에 반피야, 이거. 맞돌. 다 맞았어.
나이스.
오.
동시에 썼는데, 아이고.
불기님, 우리끼리. 불기님, 이거 핑 좀. 뭐다? 이거 프리딜이야, 이거.
그냥 벽 뒤에 숨어있어, 그냥.
알겠어. 오케이. 주루 방백딜. 위도 필이거든.
잘 누웠다. 망치 막았다. 수면 맞았다.
성향 빠졌다. 밀어보자.
나이스.
이거 리스폰 꼬아볼래? 바스 나왔다, 쟤네. 리스폰 꼬아볼래, 한번? 나이스. 다 잡다, 다 잡다, 이거.
야, 이거 우리 팀 다이아가 아니라 랭커나 랭커. 잘하네. 안 해줘도 된다고 그런 거? 알았어. 망치 뺐다. 아이고, 아깝다.
와, M 왜 이래? 야, 저 세성 위에 위메 뭐야, 저거. 나 죽었, 미안.
어, 놀래라. 망치는 막았고 일단.
와, 막았어.
공이라도 채울게.
진짜, 진짜 무섭다.
오케이, 공 채웠다.
위메 궁이야, 위메 궁이야, 지금.
뭐야, <laughs> 다 가만히 있는 거 봐. 내 걸린 줄 알았네. <laughs>
나이스. 와.
아, 난 반응했는데 못 막았다 내가.
맥크리 필이야. 나 2층 올라가서
좀.
뒤에 위에 내려오는 거 조심. 야, 우리 하나 갈렸다, 왼쪽에. 맥크리 뒤에 있어.
아, 너무 안 죽는데? 아이고. 정글에 타이어 있으니까 이거 가자.
은채야.
이거 라인 안 보인다 상대.
2층에 맥크리 프리지. 와, 힐팩 나 못다, 미안. 2층에 맥크리가 계속 있네. 모이라 필, 모이라 카메라 없어. 어디? 위메짤, 위메짤. 해봐. 일로 하나씩 없어. 맥크리 2층에. 해봐, 라인 필이야.
어, 이걸? 이걸 나진이?
아, 맥크리 뒤에. 왼쪽, 왼쪽. 탱커밖에 없어.
제발.
이걸 나지니?
하나님.
이걸 나지니?
아, 기다려. 지금 공심하지 마.
이걸 나지니?
공심하지 마. 공심하지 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집중해봐. 윈서부터, 윈서부터. 윈서 짤. 디바? 콩 하나.
어, 미친 이걸.
아, 고생했어, 진짜.
<laughs> 고생했다 얘들아. 아이고. 와.
은채야, 이씨. 메르시다, 이 개새끼야.
아, 감사합니다.
라인 차이.
아, 감사합니다. 만원 고맙습니다. 아. 와, 씨.
아, 고생했어.
아이, 딜량 18,000 넣었네. 아, 수고했어요. 아.